자, 첫 번째 운동은 짐볼을 그냥, 그냥 누르실 건데, 이때 누를 때 손바닥의 힘과 어깨의 힘이 수직으로 받쳐지는 상태에서 어깨는 조금 만 상태에서 눌러주셔야 돼요. 이 상태로 조금 버텨줍니다. 자, 이게 이제 눌려지는 느낌이 딱 든다 라고 생각이 드셨으면 이 공을 누르면서 움직이는 겁니다. 쭉 누른 상태에서 조그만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공을 돌려주시는 거예요. 두 번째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한쪽 팔만 들어주실 거예요. 요렇게. 그럼 이쪽 팔로 누, 공을 눌렀던 것처럼 누르고 있고 버티고 있겠죠? 이 상태에서 몸에 회전을 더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할 어깨를 강하게 만드는 운동은 무릎을 일 센티미터만 바닥에 떨어뜨려 놓습니다. 그 상태에서 어깨는 밀어줘야겠죠? 이 상태에서 살짝 빠르게 어깨를 찍고 오는 겁니다.